그리고 문희준 씨는 토니안 씨가 또 다른 타 방송사에서 예능 프로그램을 들어가시잖아요. 알고 계신가요?
아, 그래요?
네, 립스틱 프린스라고 예능 프로그램을 들어가시거든요.
아, 네네네. 네네.
아, 그럼 서로 주고받은 연락 같은 건 없어 없으셨겠네요.
아, 일단 제가 발표한 것 때문에 애들이 다 멘붕이어가지고 그 다음에 막 본인 스케줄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가지고. 근데 일단 어, 토니 씨가 또 왕성하게 활동을 복귀를 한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, 또 사실 또 미운 오리 새끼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지금 굉장히 지저분한 사람으로 사랑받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응원을 하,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사전에 사실은 이 뭐 비하인드 이야기긴 한데 그 프로그램의 섭외를 사실 제일 먼저 제가 어 먼저 받았었어요. 근데 제가 이게 집에 대한 공개를 어 할 수가 없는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집만큼은 진짜 혼자 있고 싶은 그런 것 때문에 어 사실 어 저희 회사랑 저와 토니 씨를 추천을 한 거거든요. 제가 어차피 그 프로그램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, 그래서 토니 씨랑 저랑 술 한 잔을 했었어요. 그때 그 라디오 뭐 그 별이라는 프로그램 끝나고 나서 그때 이제 술 한 잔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서로 이제 응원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다음 날 제가 발표를 해가지고 지금 약간 서먹서먹한 상황인데요. 어쨌든 토니 씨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 프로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.